헝그리앱TV.
지난 십이일 압구정에서 클래시 오브 킹즈의 유저간담회가 개최되었는데요. 홍보 모델인 EXID의 하니 씨가 직접 행사장을 방문해 열기가 뜨거웠다고 합니다. 그 현장 함께 가보시죠. 모바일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클래시 오브 킹즈는 올해 팔월 EXID의 하니를 홍보 모델로 선정함과 동시에 하니와 함께하는 자리를 제공하기 위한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. 이 이벤트를 통해 오십 명의 하니 연맹을 최종 선발했고 해당 유저들에겐 하니와 함께하는 오프라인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먼저 행사장에 도착한 유저들은 세 개의 스탬프 이벤트 존에 마련된 미션을 달성해야 하는데요. 모두 성공하면 하니가 추첨하는 럭키 드로우의 응모 기회가 제공된다고 합니다. 이벤트는 대형 현수막 인증샷 찍기나 가위바위보 등 쉽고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미션들로 본격 행사 전에 흥을 돋구어줬는데요. 드디어 행사장을 방문한 하니씨. 상자에서 쪽지를 뽑아 유저들에게 상품을 증정하는 럭키 드로우가 진행됐는데요. 애플워치, 스타벅스 기프티콘 등 푸짐한 경품들이 마련된 만큼 모두의 관심이 모아지는 순간이었습니다. 경품 추첨이 끝나고 하니씨의 친필 사인회가 열렸는데요. 쉽게 생기는 기회가 아닌 만큼 다들 들뜬 분위기였습니다.
어, 이벤트 당첨도 되고 희연 언니까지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어, 또 일 등 상품 받았으니까 앞으로 게임도 열심히 하고.
이벤트 와서 하니 영주님도 보고 <laughs> 밥도 먹고 뭐 선물도 이게 티셔츠도 받아가서 좋았고요. 앞으로도 많은 유저들을 위한 이벤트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클래시 오브 킹즈 화이팅!
푸짐한 경품과 하니의 사인까지 클래시 오브 킹즈의 유저 간담회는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 같은데요. 앞으로도 유저들과 소통하는 게임이 되길 바랍니다.
헝그리앱TV.